사장님.
아이고, 어서 오세요.
<laughs>
백향과 농장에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이거 집에서 직접 재배해갖고 만드는 백향과 차입니다. 시원히 한번
맛있겠다.
여기까지 오셨으니까 우리 백향과 차 한 잔씩 맛을 한번 보십시오.
방문 손님에게 차를 내주는 것도 재미.
맛을 한번 보시고 좋은 평가를 해주십시오.
손님들의 반응 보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오, 향도 진하고 진짜 이게 백향과 차가 아닌가 정말 그걸 느낄 수밖에 없네요. 너무 달고 진짜 맛있습니다.
안에 좀 들어가서 보십시오.
자식 자랑하듯 농장 체험도 권해봅니다.
뭐 어떤 걸로 체험을 하는가요?
이거 살짝 한번 따보세요. 밑에서 이렇게 올리면 익은 것은 다 떨어지면 그 익은 것이요.
이렇게요? 떨어지면 어떡해요?
에이, 떨어지면 괜찮아요.
<laughs>
<laughs> 잘 안 떨어지죠.
잡고 따면 안 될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돼요, 안 돼요.
백향과라는 낯선 작물이 신기한 손님들.
익은 거 여기 하나 있네요. 예.
떨어지네요, 바로.
네, 그렇게,
예, 무게는 별로 안 나가고요. 예.
예.
예, 이렇게.
익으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떨어지네.
이렇게 하니까
특히나 여성분들한테 좋은 과일, 여신의 과일이랍니다. 이것이 여신의 과일.
예신의 과.
석류에 비타민 C가 3배 이상이 들어있답니다. 그래서 체험을 한번 해보십시오. 잘라서 한번 잡숴보십시오.
아따 오메, 그렇게 억지로 따야 하면 안 익은 거라니까요.
이거 따볼까요?
예. 살짝 올려보시오. 안 떨어지죠?
안 돼요. 아, 요술이네. 이게 무게가 나갈 것 같은데 의외로 무게가 안 나가고 이 속에 들어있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아따, 막 가지 막 나오네.
무게는 가벼워도 맛으로 꽉 찬 백향과. 어때요? 맛이 어때요?
네, 생과일은 좀 신맛이 강하네요.
네.
그래도 맛있다.
네, 요거 숙성.
<laughs>
쉬면서도 뒷맛이 달아요.
자, 맛봐봐.
음, 음.
농장 안에 둘러보고 주로 이분들이 신기하다 그래요. 처음 접해보는 과일이라고. 그런데 외국서만 생과를 먹었던 것을 국내에서도 이렇게 먹어본다고 그러면서 가서 상당히 자부심을 갖고 가요. 사 먹고 가신 분들이.
열대과일도 우리나라에서 자부심까지 채워주는 국내산 백향과입니다.
농장 체험과 6차 산업으로 5천만 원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삼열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백향과 판매 1억 원, 농장 체험 등 6차 산업으로 5천만 원, 연매출 총 1억 5천만 원.